불교 교리를 몰라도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다, 이런 걸 주장하시면서 선종적으로 전파를 하시고, 이쪽 분은 의상입니다. 일곱 살 어린인데, 어, 육백이십오 년생입니다. 아, 의상이죠. 그래서 우리, 어, 북한하고 남한하고 전쟁, 육이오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의, 의를 상했다. 그래서 의상 이름은 언제 태어났냐? 육백이십오 년에 태어났다. 머릿속에 넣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전두에보다 한번 딱 육백이십오 년 넣어보세요. 어, 여기 가시면, 어, 우리 무등산 지질공원의 지질 명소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화강암류라고 해가지고 우리 박사님 계신데, 거기에 화강암이 풍화되는 토루라든지 페놀이라든지 이런 공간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이천십사 년 지질공원 돼가지고 한 이 년 만에 여기를, 어, 휴식년제라고 통제를 했어요. 그래서 이 년 뒤에 열어준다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안 열어주고 있어요. 이게 국립공원하고 저희들하고 지금 조율을 하고 있는데 안 열어주고 있습니다. 여기 가면 우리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들이 엄청 많아요. 혹시 가보신 분이겠지만 그 안에 가면, 어, 굴도 있습니다. 이쪽에 의상굴이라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의외로 기도하고 자녀들 학교 가게 해주라고 이런 분들이 좀 있어서 국립공원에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어, 통제를 오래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억하시고, 어, 원효가 일곱 살 많기 때문에 원효봉이 오백구십오 미터입니다. 여기는 오백오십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태어나서 원효봉이 더 높다. 의상봉은 오백오십 미터 좀 낮다. 이렇게, 예, 전도 훈련하고 가겠습니다.